네, 안녕하세요. 퓨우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클베 게임이에요. 이상하게 요즘 closed beta tester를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게임사에서. 그래서 요즘 쏟아져 나와가지고 계속 CBT 게임만 올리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나왔으니까 플레이를 해봐야죠. 누구보다 먼저 플레이를 해보고 리뷰를 해야 또 나중에 더 잘할 수 있으니까. 자, 봅시다. 던전 크러쉬 for Kakao. 카카오로 출시된 게임이에요. 그래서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해야 되네요. 네, 로그인하고 왔습니다. 자, 서버가 있나봐요. 1서버로 갈게요. 라네사. 그러면 시작합니다. 던전 크러쉬, 과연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네요. 이런 건 볼 필요 없고, 아, 패치를 진행 중이에요. 패치를. 그러면 빨리 넘기도록 할게요. 자, 다 되었군요. 현재 마을로 들어가는 중이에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이것도 덱이 구성되어 있고 약간 세븐나이츠 비슷한 형식인 것 같죠. 자, 한번 해봅시다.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웨이브 1. 이거는 약간 정말 세븐나이츠인데 이거? 자, 스킬을 사용하도록 해. 끝인가? 현재는 튜토리얼이라 가지고 간단하죠. 밑에 보면 노란색 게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노란색 게이지가 다 차면 그 캐릭터 이미지를 눌러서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세븐나이츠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살짝. 그런데 뭐 거의 뭐 이거는 세븐나이츠밖에 생각이 나지 않네요. 물론 요즘 게임들 다 비슷하긴 한데, 아, 그래도 이거는 네, 그러네요. 딱 처음에 플레이 해보자마자 이 게임이 흥할지 흥하지 않을지 약간 견적이 나온다고 할까요? 봅시다. 게임성을 봐야죠. 자, 따란. 얘가 보스인가봐요. 그래픽은 나쁘지 않아요. 깨짐도 없고 부드럽게 처리가 되겠네요. 목숨을 구걸하러 왔는가 어리석은 존재들이여. 이 모든 것이 너희 악마들의 업보. 우리 신족은 그저 심판할 뿐. 너희가 더럽힌 이 세상과 함께 사라져라. 보스. 보스 전투는 또 이렇게 view가 바뀌네요. 그러니까 횡스크롤 view에서 정면 샷으로 바뀌는 거 보니까 이건 약간 특이해요. 세븐나이츠와 또 다른 게임, 다른 효과를 보여주죠. 자, 스킬이 어느 것이 빨리 찰까요? 너구나. Familiar 가본 사냥의 시간.
오, 이야, 이펙트 괜찮은데? 초반에 봤던 그런 이미지와는 좀 다르네요. 이런 것도 보니까. 역시 게임은 플레이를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스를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깨네요. 아직은 뭐 튜토리얼이니까 쉽죠? 뭐야, 아직 안 끝났어? 너 피통 되게 강하구나. 사냥의 시간! 끝이야. 좋았어. 너 돌아가, 신계로. 죽는 이펙트가 없어? 아, 나오구나. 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니구나. 크, 이럴 수가. 천박한 악마 따위에게. 기뻐하지 말라. 나는 곧 다시 나타날 것이다. 오우, 야. 피통을 다 깎았는데 살아남았어. 게다가 주인공이 악마라니? 하지만 서로 배신을 땡기고 어떻게 되나? 오, 깨어났군. 악마의 힘은 못 잃은 것 같지만 살아났다니 다행이야. 악마들을 이끌고 신족과 싸운 반인 반마라. 걱정 말게. 인간 여왕에게는 내가 잘 말해두었다네. 오, 약간 메이플 느낌도 나는데 이거. <laughs> 하지만 아니죠. 그냥 메뉴죠. 자, 초보자 퀘스트를 들어갈게요. 브릴로와 이세의 하사품, 여왕을 찾아가 보물상자를 열어보세요. 하러 가기. 아, 여왕이 저기 있었어? 너 정말 가까운 데 있구나. 덕분에 목숨을 건졌네요. 보답으로 하사품을 준비했습니다. 오, 황금 보물상자. 저기 난 백금이 더 좋은 게 왜 하필 황금이야. 자, 열어볼까요? 두근두근. 과연! 계란 두 개? 아니구나. <laughs> 신규 영웅 철없는 공주 안나. 장비들이 보이고요. 레벨과 체력, 공격력, 방어력, 치유량, 치유 치명, 치유 확률. 얘는 힐러인가봐요. 수습기사 아델. 이런, 왜 상자 속에 숨어있었니? 야, 그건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뭐? 이분과 함께 던전으로 모험을 떠나게 해달라고? 휴, 이 아이들의 모험에 동행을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부터 막무가내예요. 네, 알겠어요. 어차피 가게 할 거였잖아요. 제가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자, 보상을 받고요. 퀘스트 완료했으면 무조건 보상에 따라야죠. 여왕님께 던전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라는 명을 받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못 봤어, 젠장. 자, 이걸 터치해서 우선 대표 영웅을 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로 정하겠어. 지정된 대표 영웅은 친구의 팀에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 알았어요. 완료. 마지막으로 앞으로 사용하실 닉네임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단 하나죠. 등록이 모두 끝났군요. 협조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등록된 정보는 모험가 정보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필요하실 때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튜토리얼 계속 따라가 볼게요. 닉네임을 등록했기 때문에 보상을 받고 성 밖의 던전으로 첫 모험을 떠나보세요. 모든 준비가 끝났군요. 이제 던전으로 출발해볼까요? 일단 가기 전에 다른 메뉴가 클릭이 되나요? 안 되는구나. 자, 들어갑시다. 역시 흔하디 흔한 카카오 형식의 던전 플레이죠. 첫 번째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지역, 안전한 첫 모험. 이것도 덱 구성이야? 아하, 역시 팀 리더를 정할 수 있고요. 팀 리더를 정할 때 스킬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친구, 더미 영웅. 와, 이거 요즘 나온 게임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시티앤 파이터, 크로노 블레이드, 또 뭐 있더라? 세븐나이츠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게임성이 변화가 없어요. 아까 보았던 그 정면샷 그거 1인칭 시점 비슷한 느낌, 3인칭인데 그거 외에는 큰 별다른 특이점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보기에. 계속 해봐야 알겠죠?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은 그냥 글쎄요, 쉽게 말하기가 그렇네. 아무튼 게임 이름은 던전 크러쉬라는 게임이에요. 아마 플레이스토어에는 없을 거예요. 이게 문자로 CBT 참여자에게만 날라와가지고 현재 다운받는 상태고요. 플랫폼은 카카오 게임샵을 통해서 진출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사냥은 아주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쉽네요. 아직까지는 초반이라. 끝났나? 끝이네요. 자, 3스타 던전 클리어. 자, 이렇게 해서 전투를 마쳤고요. 첫 모험의 성과가 훌륭하군요. 왕궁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앞으로 모험을 떠나실 때 저를 찾아주시면 언제든지 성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퀘스트를 완료합니다. 수리가 필요한 낡은 장비를 강화해보세요. 호, 미숙한 티를 좀 벗었군. 하지만 아직 부족해. 영웅 관리를 통한 수련이 필요한 시기야. 알겠어요. 여기 메뉴가 또 있네요. 영웅 관리. 좋아, 서둘러 강해지고 싶겠지?
저런, 무기가 많이 낡았군. 장비 강화가 시급해 보이네. 야, 니 장비는 니가 강화해야지 왜 내가 관리해야 돼. 장비 강화 재료들은 미리 준비해 두었으니 사용합시다. 자, 공격력 고작 1, 치명타 고작 0.1% 올랐어요. 어때? 장비가 좋아지는 것이 느껴지지 않니? 그닥 못 느끼겠는데요. 이제 스킬을 익혀보도록 하지. 스킬 포인트를 이용해 스킬 레벨을 올릴 수가 있다네. 스킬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겨나니 유용하게. 야, 이거 갓 오브 하이스쿨 그래. 와, 되게 똑같이 생겼다. 야, 소름 돋아 갑자기. 자, 강화 재료. 이제 어떻게 수련해야 하는지 눈치챘군. 자, 보상을 받습니다. 쉽게 강해지는 방법. 영웅 강화를 통해 쉽게 영웅의 레벨을 올려보세요. 올렸고, 스킬도 올렸고. 자, 모든 초보자 도전과제를 완료해보세요. 완료했니? 네, 나도 모르게 완료했어. 로사의 돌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걸까? 그대들의 성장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겠네. 이 세상을 구할 희망이 올지도 모르니. 자, 떠나버렸어? 긴급 상황입니다. 성으로 오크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던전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군요. 조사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가야죠. 강제로 가라는데 안 갈 수가 없죠. 안 가면 게임 접으란 얘기죠. 자, 들어갑니다. 현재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해보고 있는 게임은 던전 크러쉬라는 게임이에요. 자, 현재 두 번째 스테이지 들어와서 전투를 진행 중이고요. 아직까지는 초반이라 그냥저냥 무난합니다. 자, 원거리 한 명에 근거리 둘이라. 자, 스킬은 아껴뒀다가 다음 웨이브에 쓸게요. 두 번째 웨이브죠? 고작 두 마리 같지만 바로 스킬을 써버리겠어요. 잔혹한 칼춤. 딜 생각보다 덜 들어가네, 스킬 썼는데. 차라리 평타 짤짤이가 나을지도. 자, 마지막 웨이브예요. 보스죠? 힘 좀 내보거라. 아, 힐러구나. 아직 영웅 파악을 덜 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잔혹한 칼춤. 어이쿠. 아유, 저의 체력은 거의 달찬 상태예요. 야, 힐러가 있네 저기도. 자, 분발해줘. 어서 끝내자. 제가 지킵니다. 잔혹한 칼춤. 마무리하죠. 끝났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던전을 돌면서 클리어해 나가는 게임이에요. 자, 세 번째 지역이 열렸고요. 일단 뒤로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봅시다. 1일 퀘스트가 있고, 1일 퀘스트 저녁에 무료 고기를 지급한다. 저 고기가 이제 다른 카카오 게임의 하트 같은 역할인 것 같아요. 시간의 돌 수령, 매일매일 시간의 돌 지급. 이건 어디에 쓰는 거죠? 잘 모르겠죠? 그 다음에 출석 이벤트 보상 받고, 어우! 광전사 2피를 얻었어요. 다른 거 못 봤나? 다른 거 못 봤네. 이벤트, 봤던 거다. 이건 아니고. 자, 아까 2성짜리 하나 얻었죠? 얘를 장착시킵시다. 잠시만요. 스킬을 강화할 수 있나? 좋아요. 어우, 골드가 많이 있으니까 이 정도로 올려두고요. 진화도, 와, 이거 갓 오브 하이스쿨이랑 똑같이 생겼다 진짜. 너무 비슷한데? 강화석 다 모으면 진화되는 거 아까, 와, 진짜 똑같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여왕이 주는 상자 무료로 뽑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날카로운 쇳조각. 자, 시간이 지나야 되고, 도전과제. 자, 상자 열었으니 받았죠? 나머지는 클리어를 해야 합니다. 자, 이어서, 또 있어? 설마? 보물상자 또 있니? 무료 뽑기 있네. 짜잔! 염원의 사파이어. 자, 그렇습니다. 인벤토리에 뭐가 있나? 아, 이게 아닌데. 가방, 강화 재료, 진화 재료. 아, 이게 진화 재료구나. 아이템? 아이템은 뭐 아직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자, 모험하러 가봅시다. 세 번째 지역입니다. 너도 들어가야지. 너를 리더로 삼겠어. 팀은 총 5명까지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덱 크기가 아직 모르겠는데. 자, 세 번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던전 크러쉬. 수상한 거래. 웨이브 1. 야, 확실히 2성짜리 하나 끼니까 데미지가 다르네. 자, 보는 것과 같이 제가 움직일 수는 없고요. 이렇게 애들이 알아서 움직여요. 그리고 저는 적절한 타이밍에 스킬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힐러. 자, 아직까지 무난하죠?
자, 보스예요. 보스는 잡으라고 있는 거죠? 너도 스킬 써버려. 거침없는 공격. 랄랄라. 쉽게 처리가 되죠. 결국 이 게임은 얼마나 많은, 그러니까 얼마나 좋고 많은 영웅들을 쓰는지의 관건인 것 같아요. 느낌은 세븐나이츠랑 비슷하고 게임성은 갓 오브 하이스쿨이랑 비슷하고 그래요. 좋습니다. 현재 close beta 중인 던전 크러쉬 과연 어떤 차별점 내세웠는지 조금 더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당장 보기에는 큰 차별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게임과 비슷하다는 평을 많이 들을 것 같고요. 중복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 부분은 나중에 개발하시면서 차차 신경을 써서 업데이트로 추가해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퓨우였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또 다른 게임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